음, 농현입니다. 어? 자, 야, 구월, 팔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기비를 팔아야겠죠. 기비. 음, 저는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. 기비. 그리고 인연이지, 인연. 음, 저와 인연이 된 사람들이 어, 잘 됐으면 좋겠다. 그냥 농현비료가 비료를 하나 더 판다 이런 개념보다는 농민과 인연이 되고 그 사람의 농사가 정말 좀 잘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자, 저도 사람인지라 어, 일 년에 많은 분들 만나면 그 중에 안 되는 케이스가 나와요. 자, 그런 분들한테 에, 수금을 할 때면 좀 마음이 좀 많이 그래요. 잘 된 분들한테 저도 당당하죠. 아따 뭐 잘 됐어요. <laughs> 시원하게 주세요. 근데 안 된 분들 대할 때마다 저도 마음이 그래요. 그래서 항상 정말 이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. 근데 안 된 사람들은 안 된 이유가 있어요. 일. 시설이 아예 안 돼. 시설이. 팔 미터 하우스, 어? 짧은 하우스, 천장도 없어. 어? 패드도 없어. 어? 아, 시설 자체가 아예 안 돼. 그리고 토양 만들기. 토양 만드는 개념이 없어. 흙이란 것도 모르고 양분도 몰라. 아예 이런 걸 관심이 없어. 그냥 흘러가는 거지. 그리고 재배론, 아, 열매 다는 방법, 음? 뭐 순치는 방법, 이런 아예 재배론 자체가 이분들은 크게 관심이 없어. 그냥 <laughs> 어, 해가지고 한동에 뭐 <laughs> 흘러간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. 그리 하, 이분들을 만날 때마다, 그리 저는 업자니까 또 이런 분들 와서 배드 비료 좀 주면 안 되나? 어? 이렇게 얘기했을 때, 아, 안 됩니다, 안 팝니다, 이렇게 말하기가 참 어려워요. 근데 진짜 나도 이만큼 노력하는 스타일이지만 저와 인연이 되는 사람들이 좀 노력을 많이 해서 한 동에 천만 원, 천이백만 원, 더 나아가서 천삼백, 천사백만 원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. 왜? 니나 내나 살라고 하는 거잖아. 니나 내나? 어? 하, 이 저는 항상 어, 유교의 사상으로 많이 생각하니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지. 어? 그 끝을 향해서 흘러가는 이 과정에서 좀 더, 더 나아짐을 어? 만들었으면 좋겠고, 그 과정에 좀 떳떳했으면 좋겠고, 가장으로서, 어? 부모로서 어? 좀 떳떳했으면 좋겠고. 그래, 이양지사 하는 거 말이에요. 좀 더 더 노력이라는 단어를 많이 해서 한 동에 천이백, 천오백 했으면 좋겠어. 이게 제가 늘 생각하는 방향이에요. 깨놓고 구백만 이상이면 먹고 살아. 저축도 되고. 근데 이왕이면 한 천이백, 천오백 해가 아따 마, 어? 어? 자기가 아는 것을 뭐 나처럼 유튜브를 하든지 아니면 뭐 강, 강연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남들한테 좀 베풀었으면 좋겠고, 그 과정에 좀 먹고 살만하고 진짜 저축 많이 된다 그러면 애들한테 좀 기부도 좀 했으면 좋겠고, 아예 좀 다양하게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이 파이프 꽂고, 어?
그냥 농사하시면 된다. 아, 이런 거 말고 어? 서로의 인생이잖아요. 그 인생의 주인은 결국은 자기 자신이고, 아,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하, 또 이제 기비를 팔아야 돼요. 기비를. 근데 이미 딱 팔면서 느껴요. 하, 나중에 수금. 하, 이분들 하, 나중에 수금. <laughs> 근데 한두 해 된 분들이 아니야. 이, 삼 년, 뭐 삼, 사 년, 사, 오 년 된 분들이니까. 그리고 연세 월등히 이제 아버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안 주기도 뭐하고. 근데 정말 진심으로 바랄게요. 이양지사 할 거면 제대로 해보라고. 그냥 그냥 그냥이 아니에요. 응? 아, 나이가 들수록 강소농, 농사를 면적을 줄이면서 한동안 매출을 높여야 돼. 응? 그리고 젊을수록 좀 더 더 폭발적으로 많이 해봐야 되고, 그 과정에 많은 사람들 만나고 어, 사람을 많이 써봐야 돼. 응? 그래 좀 생각을 좀 다양하게 좀 다르게 좀 해보, 해봤으면 좋겠어요. 자, 아, 팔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기비 주문을 받을 거예요. 근데 정말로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좀 그런 마인드로 인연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제 유튜브가 인간 배시호라는 사람이 참 많은 것을 들려주려고 노력을 해요. 그렇다면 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좀 더 더, 더 나은 삶을 향해서 좀 더 더 다양한 걸 좀 하는 사람들이길 바래요. 자, 항상 좀 많이 도와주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좀, 음, 도움이 되는 그런 인간 감각이 되기를 좀 바라봅니다. 음, 이상입니다.